자, 19단의 자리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제를 읽어볼게요. 19단 표에는 행이 19개, 열이 19개인 표로 1 이상 19 이하의 뭐래요? 각 정수 x, y에 대해 x번째 줄의 y번째 칸에는 x 곱하기 y의 값이 적혀 있다. 즉 19단 표에는 19 곱하기 19는 361개의 자연수가 적혀 있는 것이다. 총 361개래요. 네. 19단 표에 있는 자연수 중 한 자리수의 개수를 A. 자, 한 자리수의 개수를 A, 두 자리수의 개수를 B, 세 자리수의 개수를 C라고 하자. A 플러스 2B 플러스 3C의 값은 이라는 문제였어요. 이거 표로 잠깐 나타내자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1, 2, 3, 4, 5 해서 쭉 해서 19까지. 또 여기도 1, 2, 3 해서 어디까지? 19까지. 예, 이렇게 생긴 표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값은 이 1 곱하기 1, 그러니까 1이 되겠고요. 여기는 2 곱하기 1 해서 2, 여기는 3, 여기는 4 해서 5 해서 19. 그리고 여기는 이거 곱하기 이거는 2, 4, 6, 8, 10 해서 어디까지? 2 곱하기 19는 얼마죠? 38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3, 6, 9, 12, 15 해서 어디까지? 19 곱하기 3은 57. 그쵸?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쭉 해서 여기는 얼마? 19 곱하기 1은 19. 그 다음에 19 곱하기 2는 38. 오, <laughs> 암산이 떨려요. 저 선생님 이전번에 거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혹시라도 실수한 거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19 곱하기 3은 57, 19 곱하기 4는 9, 4, 36이니까 76, 19 곱하기 5는 95 해서 19 곱하기 19는 여기 있죠? <laughs> 네, 361까지 이런 표를 19단 표라고 한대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한 자릿수의 개수를 A라고 하는 거고, 또 두 자릿수의 개수를 B라고 하는 거고, 세 자릿수의 개수를 C라고 하는 거래요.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A에 속하겠고요. 1이니까 한 자리니까. 자, 두 자리인 12는 B에 속하겠고요. 또 361 같은 세 자리의 수는 C에 속하겠죠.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우리가 1에서 19까지 이렇게 선생님처럼 표로 그려가지고 주먹구구식으로, 그러니까 일일이 이거를 다 그려가지고서 세라는 문제는 아니에요. 대개 정보올림피아드는 주먹구구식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 틀려요. 왜냐하면은 그 정해진 시간 안에 그 문제를 풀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정보올림피아드 시험 시간에 이 19단표를 그리는 것만 해도 시간이 꽤 걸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풀려는 거는 아닐 거예요. 이거를 일일이 다. 대개는 이런 문제는 규칙을 찾아야 돼요. 뭐를 찾는다고요? 규칙. 자, 선생님이 한 가지 한번 물어볼게요. 전체 개수가 몇 개죠? 전체 개수. 얘들아, 몇 개야? 왜 처음 보는 것처럼 그러지? 자, 361개죠. 19 곱하기 19니까 이게 19, 19니까 361개란 말이죠. 자, 361. 자, 이거는 뭐라고 쓸 수 있죠? 오, 선생님의 질문을 파악한 친구들은 알 거야. 한 자릿수의 개수와 두 자릿수의 개수와 세 자릿수의 개수를 합한 게 전체 개수가 되는 거겠죠. 그쵸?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 전체 개수를 일단은 파악을 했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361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한 자릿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 볼게요. 한 자릿수의 그러니까 뭘 구하는 거죠? A를 구하는 거죠. 자, A를 한번 구해 볼게요. A 어떻게 구하죠? 일단은 X랑 Y가 있었다고 했으니까 X가 1일 때부터 어떻게 해요? 예. 한번 일단은 일일이 구해 볼게요. 이거는 자, X는 1일 때 Y는 뭐가 되면 되죠? 한 자릿수니까 1 곱하기 뭐가 한 자릿수예요? 여러 가지가 있겠네요, Y가. 자, 이럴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적어줄게요. 자, 1 곱하기 1도 1의 자릿수예요. 그 다음에 1 곱하기 2도 1의 자릿수예요. 그래서 1 곱하기 9까지도 1의 자릿수죠. 이거는 충분히 알 거예요. 그래서 이거 총 몇 개죠? 9개죠. 네, x가 1일 때는 y는 9개가 나와요. 네, 그리고 x가 2일 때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y는 몇 개가 나오죠? 아이고, 선생님 카톡 울렸다. 미안해요. 핸드폰은 던져버리고. 자, 2가 2, 1은 2죠. 그래서 2, 4, 8까지가 1의 자릿수겠죠. 그쵸? 이건 몇 개예요? 4개겠죠? 자, 그 다음에 x가 3일 때는 y는 몇 개죠? 3, 1은 3, 3, 2, 6, 3, 3, 9. 그쵸? 1에서 3까지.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그래서 이건 3개. 자, 그리고 x가 4일 때는, 자, x가 4일 때는 y는 4, 1은 4, 4, 2, 8, 1, 2 몇 개죠? 2개. 그 다음에 x가 5일 때에는 5, 1은 5, 5, 2, 10부터는 두 자릿수죠? 이런 게 몇 개가 있어요? 9까지, 9, 1은 9까지 있으니까 x가 총 5개. 5개, 5, 6, 7, 8, 9는 y가 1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게 5개니까 5개라고 적을게요. 그 다음에 x가 10부터는 다 두 자릿수죠. 아무리 적은 1을 곱해도 다 두 자릿수가 되기 때문에 x10은 없어요. 그쵸? 두 자릿수가 아니니까, 한 자릿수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그러면은 자, 9개, 4개, 3개, 2개, 5개 이거 더하면 몇 개죠?
암산 되나요? 선생님, 암산이 지금 겁나. 암산이 겁나서 일일이 한번 적어볼게요. 자, A는 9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그 다음에 5죠? 예. 그래서 23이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는 A는 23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A는 23이라고 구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BC 중에 하나를 구해야 되는데 얘들아, 선생님이 B를 구하려고 해서 봤더니 19단 표에는 두 자릿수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서 제일 많을 게 두 자릿수예요. 그래서 선생님 조금 그보다 비교적 적은 세 자릿수를 먼저 구해볼게요. 알겠죠? 자, 세 자릿수는 어떻게 구할까? 얘들아, 좀 이거를 잠깐 바꿀게요. 자, 세 자릿수는 어떻게 구하죠? 자, 여기서부터. 자, x 곱하기 y가 얘들아 100 이상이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양변을 선생님은 x로 나눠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y는 x를 100을 x로 나눴을 때 보다, 그러니까 100으로 나눈 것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x는 1부터 따져볼게요. 이거는 x는 19까지를 따져봐야 될 거예요. 자, x는 한번 볼게요. 자, 1에서 1부터 시작인데 1을 19를 아무리 큰 걸 곱해도 세 자릿수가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럼 1은 0개예요. 그쵸? 자, 이런 게 몇 개가 있죠? 자, 5를 19로 곱했을 때 95죠? 95니까 얘 5까지는 0개가 나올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x가 6일 때부터 이제 나올 것 같은데, x가 6일 때는 뭘 곱해야 100이 넘어가죠? Y는 17을 곱하면은 100이 넘어가요. 그래서 19까지, 당연히 19는 100이 넘어가겠죠. 자, 그래서 3개. 자, 그 다음에 x는 자, 7일 때는, 자, 7일 때는 y는 17보다는 줄어들겠죠? 더 큰 숫자를 곱하는 거니까. 그래서 15를 곱했을 때가 이제 100이 넘어가네요. 그쵸? 그래서 15에서 당연히 19까지. 이건 몇 개죠? 5개. 자, 잘 하고 있죠? 따라오고 있죠? 자, 그 다음에 x는 8일 때 y는 당연히 이것보다 더 줄어들겠죠? 큰 숫자를 곱하는 거니까. 예, 13부터 당연히 끝수인 19까지. 이게 몇 개죠? 자, 여기서부터 자, 13, 14, 15, 16, 17, 18, 19 이렇게 계산하는 친구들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팁을 주자면은 양수일 때 만약에 뭐 70에서 97까지의 수를 구하여라. 몇 개인지 이런 문제가 있으면요. 이건 어떻게 해주냐면은 여기 끝에서 여기를 빼줘. 97에서 70을 빼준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된다? 1을 더해주세요. 그게 이제 개수가 돼요. 오케이? 그럼 이것도 19에서 13을 빼면 얼마야? 6이지. 자, 6에서 1을 더하면 얼마죠? 7개죠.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x가 9일 때는 여기다가 적어볼까? 자, x가 9일 때는 y는 몇 개죠? Y는 잠깐만, 세 자리 수가 9일 때, 자, 9, 9, 81, 9, 12, 그쵸? 12부터 넘어가겠네요. 자, 12부터 당연히 19까지. 자, 이거는 19에서 11 빼니까 7, 7 더하기 1은 8개. 자, 그 다음에 x가 10일 때는 y는 10 곱하기 10은 100이니까 이거는 알기가 쉽죠. 그래서 10에서 19까지. 19에서 10 뺀 다음에 1을 더하면은 10개. 그쵸? 자, 그 다음에 x는 11일 경우 y는 이것도 10부터겠죠. 그래서 끝인 19까지 10개.
자, 그 다음에 x는 선생님 암산에서 틀릴까봐 겁나네요. 혹시라도 틀리는 거 있으면 다시 찍어야 될까봐. <laughs> 자, 10일 경우에는 몇부터죠? 이거는 9부터겠죠? 예, 그래서 19까지. 그래서 얘는 몇 개죠? 19에서 9를 빼면 10, 10에서 1 더하면 11개. 네. 그 다음에 x는 13일 때, 자, y는 자, 8에서 19에서 12개. 그 다음에 x가 14일 때, 우리 거의 다 왔어요. 자, x가 14일 때 y는 8에서 19, 12개. 자, 따라오고 있죠? 자, x가 15일 때. 자, 15일 때는 15를 몇을 곱해야 100, 그러니까 100이 넘어가죠? 세 자리가 되죠? 네, 7에서 19. 이거는 몇 개죠? 13개네요. 자, 따라오고 있나요? 자, x는 16일 때, y는 16일 때니까 이것도 똑같겠네요. 7에서 19, 이것도 13개. 그 다음에 x가 17일 때에는 이거는 조금 더 할 수가 있겠죠? 예, 6에서 19까지 14개. 그 다음에 x가 18일 때, 힘들어. 자, y는 이거 넘어가나요? 18 곱하기 5, 18 곱하기 5는 90, 18 곱하기 6부터네요. 6부터 19, 이것도 14개. 그 다음에 x가 대망의 19일 때 y는 19 곱하기 5, 5 하면은 45, 95. 그러니까 이것도 6부터 19까지 몇 개? 19에서 6을 빼면은 13, 13에서 1 더하면은 14개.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뭘 구했냐면요. 19단 표에서 세 자릿수의 개수 C를 구한 거예요. 근데 C를 어떻게 구해요? 이걸 다 더해야 됩니다. 자, 다 더할게요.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10 더하기 10 더하기 11 더하기 12 더하기 12 더하기 13 더하기 13 더하기 14 더하기 14 더하기 14.
자, 잠깐만요. 이걸 조금 올릴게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자, 암산으로 따라오세요. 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10 더하기 10 더하기 11 더하기 12 더하기 12 잘 따라오고 있죠? 더하기 12가 두 개 나왔네요. 그 다음에 13 더하기 13 더하기 13이 두 개 있고 14, 14, 14. 네, 14 더하기 14 더하기 14. 자, 이걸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고 26. 이게 바로 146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C가 뭐라고요? 146이라고요. 그러면은 우리 아까 전에 거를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여기서 A는 23으로 구했고요. 다시 23. 우리는 C는 146이라고 구했어요. 그러면은 B도 구할 수 있지 않아요? 어떻게? 또 이 짓을 반복해? 아니요. 이거 방정식으로 풀 수 있지 않아요? 비록 초등학생들한테는 어려운 문제일 수 있지만 361을 이렇게 놓고 여기가 23 더하기 B 더하기 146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똑같이 양변을 빼기 23을 합니다. 빼기 23을 합니다. 그 다음에 빼기 146을 합니다. 빼기 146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결론은 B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B는 얼마? 자, B는 361에서 23을 빼고 23에서 146을 뺀 B는 192가 나옵니다. 그럼 우리 다 끝난 거 아니에요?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자, A 더하기 2B 더하기 3C니까 A가 몇이었죠? 23이었고요. 여기는 곱하기가 생략된 거예요. 문자랑 숫자는. 자, 그 다음에 B는 몇이었죠? 192. 그 다음에 C는 몇이었죠?
C는 아까 몇이었죠? 한번 다시 볼까요? 아, 예, 146이었죠? 146. 자, 그러면 한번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자, A 더하기 2B 더하기 3C를 구하는 건데, 이거는 정확히 23 더하기 2 곱하기 써줄게요. 그냥 192 더하기 3 곱하기 146. 이걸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23 될 거고요. 자, 192에서 2를 곱합니다. 이 정도는 암산으로 할 수 있죠. 384. 그 다음에 3 곱하기 146. 자, 18이고 3이고 4, 438. 438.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거 더하면은 7, 0, 4 더하기 438이니까 정확히 803, 40, 45. 자, 845가 정답이 되겠네요. 여러분, 이거 좀 어려웠습니다. <laughs> 자, 정보올림피아드는 많이 풀어봐야 돼요. 그리고 풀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낯선 문제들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낯선 문제가 나올 때 뭐 규칙을 찾아낼지 분류를 할지 뭐 막 그런 유형들이 있는데 그거를 많이 적응을 해야 돼요. 실전 연습을 많이 해야 유리합니다. 알겠죠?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